본격적인 조립을 시작했는데요. 이 kit이 상당히 조립하기가 어렵습니다. 왜 어렵냐면 이렇게 모형에 이렇게 런너에서 자르면 그 몰드 주변으로 이렇게 틀에서 찍었을 때 지느러미라고 하죠. 일종의 그런 게 너무 많습니다. 심지어 그런 게 너무 많아서 그런지 설명서 곳곳에 그거를 다듬으라는 내용이 곳곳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너무 많아서 조립하는 내내 그걸 다듬고 다듬어서 접착하고 있고요. 심지어 이게 지금 줄 표시인데 줄로 몇 미리, 0.5mm 아니면 칼로 2mm를 잘라서 준비를 해서 붙이라고 아주 친절하게 설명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특히 랜딩 기어 부분 같은 경우에 줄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게 사이즈가 맞지 않아 가지고 조립이 안 됩니다. 오, 난감합니다. 그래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